안녕하세요, 소년 브르입니다. 오늘은 도심 속에 만천곤충박물관이 있는데요. 이 만천곤충박물관에서 제가 뭔가를 살 겁니다. 과연 제가 뭐를 사게 될까요? 빠밤. 만천곤충박물관에서 제가 이 승기 홍단 딱정벌레를 한번 사봤습니다. 한번 집에 가서 사육 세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으로 돌아와 이 사육 세팅을 하기 위해서 다시 왔습니다. 일단 여기 홍단 딱정, 승기 홍단 딱정벌레가 있는데요. 자, 세팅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뚜껑을 열고 바로 뚜껑부터 해줍니다.
이야, 바다. 이제 흙을 다 해가지고 이제 분무기로 한번 뿌려주겠습니다. 아주 촉촉하게, 딱정벌레는 촉촉하고 어두운 걸 좋아하니까. 이제 이 젤리를 넣어줄 건데요. 이때 중요한 사실, 젤리만 이 승기 홍단 딱정벌레는 젤리만 먹으면 안 되고요. 이름이나 귀뚜라미를 자르거나 산채를 주는 게 좋습니다. 이거를 일단 뜯어보겠습니다. 예! 이렇게 꽂아가지고 넣어주는데 일단 이렇게 또 참새 왔네. 가. 그리고 이 나무가 통나무 같은 게 있는데요. 이것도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이러면 사육장 완성 간단하죠? 되게. 오늘의 주인공. 잠깐만요. 나왔습니다. 이게 승기홍단 딱정벌레인데요. 진짜 화학물질이 얘한테 있다고 소문이 있는데요. 진짜 있습니다. 예. 상태가 아주 건강하고요. 그대로 뚜껑을 꽉 닫아야 됩니다. 얘는 탈출 진짜 잘합니다. 이 딱정벌레 사육 세팅을 다 마쳤는데요. 제가 만약에 승기였다면 저도 제 이름을 붙이고 싶었겠네요. 이 승기 홍단 딱정벌레는요, 화학물질을 분사하는 엄청난 것과 오줌 냄새가 아주 지독하다고 합니다. 얘는요, 덕적도라는 데서 잡아서 여기로 걷어왔고요. 그리고 이 녀석은요, 승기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발견해서 승기 홍단 딱정벌레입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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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바이! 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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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.